아! 아니, 아저씨 뭐 하는 거예요? 앞에 보고 다녀야지. 아, 나 진짜 아파 죽겠네. 아.
죄, 죄송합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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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. 조심 좀 해요.
한눈 팔지 마시고요. 아, 저 싸가지. 하, 참.
아,
아, 이번에도 지각하면 안 돼.
아, 뭔 또 조별과제야. 아.
응?
뭐야?
내 자전거! 어? 안 돼! 아, 이럴 수가!
아! 아! 아씨, 도대체 언제 찾아주겠다는 거야. 아.
아.
어? 쟤는? 어? 저 내 자전거.
야! 아, 멈춰!
어우씨, 뭐야?
내 자전거! 야, 저거 내 자전거잖아! 야! 거기다! 야, 멈춰, 이 도둑 자식아! 거기다!
앱으로 큐알코드를 찍어서.
네, 나와요, 나와.
뭐야, 뭐야?
나와!
아저씨 뭐예요? 아, 뭐예요? 그 새치기를 해요.
뭐긴 뭐야. 온누리 라이더지.
좀 빌린다.
뭐였지?
이 정도면 이제 안 쫓아오겠지?
야, 이 도둑놈아! 거기서! 거기서!
오씨. 왜 쫓아오는 거야? 뭐야? 어떻게 저렇게 빨리 쫓아올 수 있지?
저 녀석은 지금 내가 어떻게 빠르게 쫓아올 수 있는지 궁금하겠지. 이게 바로 온누리 자전거다. 멍청한 도둑 녀석. 자전거를 왜 훔치는 거냐? 바로 온누리가 있는데. 내 자전거보다 빠르니 자존심이 꽤 상하겠군. 아, 잠만. 아, 근데 저거 내 자전거잖아.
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다! 순천시 자전거 도로는 약 십오 킬로미터. 끝까지 한번 달려보자고! 아, 힘들어.
거기서!
아, 온누리 자전거 엄청 빠르네.
야, 이제 여기 앉아. 니 그 자전거 어디서 난 거냐?
아, 그거 엄마가 사준 거라니까요. 저 양양동 유니클로랑 하이마트 사이에.
뻥치지 마. 그거 내 거 맞지? 네가 훔친 거 맞지?
아, 진짜 제 거라니까요.
아, 아 그럼 내 자전거 어디로 간 거야? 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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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누리 자전거 가져와.